Smart Things Cooking. 애플 크럼블. 됐어요.
아, 그 덩어리를 먹는 거야?
응, 덩어리를 뿌리는 거야.
아, 그래?
그래서 맛있잖아. 요거를 깔고 위에 요걸 넣어.
어, 어.
그다음 다시 깔아. 야,
아니, 근데 진짜 감자 같아.
그러니까.
기왕 하는 거 30조각 맞추는 거야.
뜯어.
끼워 넣어.
끼워요. 아, 이렇게 넣을까? 예쁘게.
그래, 4개만 더 넣으면 되는 거였지.
응. 조금만 하면 돼. 결투 신청하는 거야 지금?
<laughs> 너의 당황스러워하는 표정을 봤어.
어디?
짜잔. 짜잔. 오.
오.
짜잔. 아 뜨거. 잘 됐다.
근데 진짜 맛있겠다.
진짜 손이 진짜 맛있어.
맛있어?
이게 엄청 고소하잖아.
어.
고소한 거랑 달콤한 거랑 만나니까 진짜 그냥 한 요리 같아.
응.
이렇게 먹으면 식사 같고 이렇게 같이 먹으면 약간 가벼운 브런치 느낌?
어. 파리의 맛이다.
<laughs>
확실히 큐커 하나로 하니까 존나 편하긴 하다.
멍 때리고 있다 보면 다 됐다고 알려주고.
그러니까 알아서 다 해주니까 좋긴 좋네.
온도 너무 무섭잖아. 다 태울까 봐. 그냥 뭐 지가 알아서 다 하니까.
근데 진짜 딱 잘 익었다.
진짜 알맞게. 오!